자, 에스알엑스 모델 배터리 리무버 방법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게요. 자, 이쪽으로 와보세요. 자, 이쪽에 보시면은 이제 여기 배터리 리무버 스위치가 있습니다. 자, 배터리 리무버 할 때는 이제 운전석에 타시고, 자, 자, 데드 맨 스위치 밟으시고, 자, leash를 최대한 당깁니다. 자, leash를 최대한 당기신 다음에, 자, leash가 끝까지 들어왔죠? 자, 끝까지 들어온 상태에서 다시 한번 놨다가 다시 leash를 한 번 더, 한 번 더 당깁니다. 그러면 약간 더 들어오죠. 자, 이 상태에서 이제 레버를 발로 밟고 한 번 더, 아, 아, 다시, 다시. 아, 다시. 계속 찍으세요. 자, 잠깐만, 잠깐만. 자, leash를, leash, leash를 최대한 끝까지 당깁니다. 끝까지 당긴 상태에서, 자, 레버를 발로 밟으신 다음에 leash를 끝까지 한 번 더 당깁니다. 자, 끝까지 한 번 더 당기면 레버가 탁 눌리는 느낌이 납니다. 그게 이제 배터리가 고정이 된 거예요. 이 고정된 상태에서 이제 leash를 앞으로 밀게 되면, 자, 배터리가 같이 딸려 나옵니다. 자, 배터리가 이렇게 같이 leash가 같이 끌려 나오죠. 자, 쭉 빼신 다음에, 자, 여기서 이제 배터리를 점검을 하시고 다시 배터리 집어넣을 때는, 자, 끝까지 쭉 집어넣습니다. 자, 끝까지 쭉 집어넣은 다음에, 자, 딱 계속 당기고 있으면은, 자, leash가 끝까지 들어오다가 멈춥니다. 그 다시 leash 레버를 놓고 다시 한 번 더 당깁니다. 이 상태에서 다시 leash를 밀면 다시 배터리 다 같이 나가요. 그러니까 한 번 더 leash를 한 번 더 당겨줘야 돼요. leash를 한 번 더 당기면 이렇게 한 번 더 들어옵니다. 한 번 더 들어온 상태에서 이제 leash를 앞으로 밀게 되면, 자, 배터리가 이제 해제가 되고 이제 leash만 움직이게 되는 거예요. 이와 같이, 자, 한 번 더 해볼게요. 자, leash를 당긴 다음에 끝까지 오고, 끝까지 온 상태에서 레버를 발로 밟고 한 번 더 당깁니다. 한 번 더 당기면 딱 걸리, 걸리는 소리가 납니다. 그, 그 상태에서 leash를 밀면 배터리가 앞으로 빠진다. 그 다음에 다시 넣을 때는 leash를 당긴 다음에 끝까지 다, 끝까지 넣은 다음에 한 번 더 당긴다. 그리고 앞으로 민다. 그러면 이제 배터리가 고정이 되고 leash만 빠지게끔 됩니다. 오케이, 여기까지. 음.